아니 리페어가 말이 안 돼. 3탱크가 때리는 뎁쇼?
Crank TV.
I've monitored Confederate satellite data as you requested. Confederate forces are still mobilizing for their counterstrike. Arcturus has called for a quick roundtable before continuing with our assault. Patching you in.
We stand now upon the very threshold of victory over the Confederacy. The only thing that can save them now is if we falter in our resolution, and we are not going to falter. Commander, you've demonstrated exemplary skills thus far. You will spearhead our invasion. Take your force straight to New Gettysburg and establish control over the area.
Arcturus, that's not what we discussed. Even if we can capture it, how will we ever hold that area?
Once the area has been secured, I'll come in to put down any attempted counterstrike.
어떻게 하실 겁니까?
I'll do it, boy. You just wait. I'll do it.
레이너 성우님은 다 녹음하셨네. 아, 이걸로 다 밀어야 돼요. 순회 공연해야 돼, 이거. 아, 한 대 맞았어. 아비터 벤 감사합니다. Medic이 있어요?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아, 이게 난이도가 올라가지고 준 거구나. 어? 아니, 이게 안 깨진다고? 3탱크랑 때리는데?
이 미션 이름이 악전고투 아닌가요?
<laughs> 아, 너무 안 깨져요. 야, 이거 깰 수 있어요? 건물이 안 날아가잖아. 3탱크로 때리는데도. 수원 탱크 원래 14기지 않나? 상대방도 탱크가 있어서 그런가? 그럴거?
준비됐습니다.
<laughs> 진짜 1cm. 아니, 야, 이거 아니잖아! 뒤에서 오는 것도 생각을 했어야지. 아, 씨. 아, 나 너무, 아니, 어딜 가도 너무 많잖아.
아니 스타1 탱크가 내 탱크가 상대 탱크 때려도 시야 안 보여주잖아. 매스리콘 보여주나 보네. 내만 시야 있고 상대방은 시야 안 보여요. 그러면은 제가 게임을 못하니까 그만둘까요? 모르면 안 해도 되지 않을까? 그런 거 아니야?
포기하지 마! 포기하지 마! Don't give up! 포기하지 마! 포기하지 마! 포기하지 마! 포기하지 마!
<laughs> 이제 별의 별걸 다 갖고 오네 진짜.
포기하지 마! 포기하지 마!
<laughs>
포기하지 마!
Not enough energy.
나쁘지 않아. 어쩌다가 싸움 잘했지? 왜 별로 안 죽었지? 아니, 리페어가, 씨, 말이 안 돼. 3탱크가 때리는 뎁쇼? 아 이게 맞나? 아, 이거 아닌가, 이거. 아, 탱크 두 개 너무 약해요. 아, 개. 너무 게임이 자비가 없어.
같은 생각입니다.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준비됐습니다.
아, 이거 못 봤어. 아, 씨.
여기는 캐리건 중위. 기꺼이.
Yes, sir. Transmit. Identify destination.
준비됐습니다. 이번엔 난 기다리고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여기는 준비됐.
Orders, sir.
여기는 캐리건.
듣고 있습니다. Transmit orders.
준비됐습니다.
Anytime you're ready. Greetings, Command. Commencing. Let's roll.
아, 또 3탱크가 안 때리는데 안 죽네. 미친 새끼들. 또 지랄이야.
여기는 캐리건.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Hailing frequencies open. Yes, sir. Receiving headquarters. 듣고 있습니다.
Greetings, Command. Let's roll. Affirmative.
태사기가 맞는 것 같은데.
뭐 또 누가 태사기라 그랬어? 누구야? 그건 하지 마. 선 넘지 마 진짜로. 예민해지니까. 어? 태사기는 아니기 때문에 내가 화내는 거야. 아닌 건 아니라 그래. 태사기가 아니야.
야, 아까보다 늘긴 늘었네. 사탱이다. 와, 조작 나 여기 안 했어. 여기 밀고? 못 깨는 이유가 거기 있네. 내가 X나 아니라네 그냥. 고스트 다 뒤졌는데요. 아, 아니 그만 고쳐 병신 새끼들아! 돼? 이거 가도 돼? 의무병 하나 더 왔어요.
이제 드라마틱하게 공중 적군만 뜨면 되는 거죠.
왜 이게 한 마리밖에 없어? 어?
응? 우리 왜 안 만나지 이번에? 어디 간 거야? 쟤네 무조건 한번 올 텐데. 아 뭐야? 와 씨, 내가
여기는 캐리건 준비. Did someone page me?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나 기다리고 있다고. Where does it hurt? 여기는 캐리건 준비.
한 마리 잡혔다.
준비됐습니다.
Command 어디 있더라? 아, starport 날려야 되지? 에? 아, 유닛 너무 많이 줄었어. 아, 우무형. 이 개새끼가!
준비됐습니다.
아, 졸라 미련 없이 딴 거 치는 AI 이제 개 극혐이네.
준비됐습니다.
야, 레이너 잡혔네. 아, 버그로 깨면은 사람들 뭐라 하니까. 야, defensive 걸었는데 잡는 게 어딨냐. 아씨. 야, 세 마리로 해보자. 야, 원래 시작을 세 마리로 했어. 세 마리로 될 수도 있어.
여기는 캐리건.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알겠습니다.
아우, 메딕 좀 사했는데요. 이제 레이너 스팀팩 못 쓴다. 야, 여기서 준다고? 야, 이게 어디야, 씨. 어? 야, 아, 씨. 아, 야.
Acknowledged, HQ. Confirm.
아직 그거 안 했어. 트리거 안 나왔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꿀맛 같은 탱크다.
여기는 캐리건 나 기다리고 있다고. 여기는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준비됐습니다.
빨리 와!
나 기다리고 있다.
빨리 와!
여기는 캐리건 준비됐습니다.
빨리 와!
나 기다리고 있다고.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기꺼이. 준비됐습니다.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준비됐습니다. 이번엔 무슨 일이? 여기는 캐리건 나 기다리고 있다고. 여기는 캐리건 주기. 같은 생각입니다. 나 기다리고 있다고.
와! <laughs> 야, 이걸 깨네. 아, 씨. 와, 나 진짜 오늘 못 깰 줄 알았어요. 예전보다 어려워진 것 같아. 예전에도 오래 했거든, 이 미션. 근데 이렇게 안 어려웠던 것 같은데. 이거 똥꼬쇼의 끝 아니었나요? 아니, aging curve가 아니라 난이도가 올라갔단께. 삭제된 미션에 진짜.
여기는 듀크. 방출기를 확보해서 가동했다.
뭐야 이거.
누가 사이오닉 방출기 사용을 허가했죠?
내가 했네, 주미.
뭐라고요? 아티가의 연합놈들이야 나쁜 놈이었다 치고 이제 이 행성 전체에 저그를 풀겠다고요? 미친 짓이에요.
캐리건 말이 맞습니다. 다시 생각해 주시죠.
내가 심사숙고한 일이니 다들 날 믿게. 각자 자기 임무를 수행하도록.
야, 삭제된 미션인데 되게 많이 나온다. 아우 씨, 힘든데. 아우 씨. 이거 한 2시간 한 거 같거든요.